레디언트한테 입터는 골드. 어쩌라고요? 예? 뭐 어쩌라고요? 예, 뭐 어떡하라고요? 코끼리야, 네가 일 대일 뜨면 만원 줄게. 일라라도 이기면? 그럼 할게. 일 대일 저도. 둘 다 미쳤어? 두, 들어와. 둘 다 미쳤어? 왜 골드 얕보지? 내가 당신들 일라라도 따면 어떡할 건데? 당신들 뭐, 뭐, 방송, 이제 방송할 수 있겠어? 내가 당신들 일라라도 따면 당신들 방송할 수 있겠어? 가능해? 들어와. 어, 들어와. 얘들아, B 갈래, B? 아니, 이건 B 한 진 거야. 아, 이거 진짜 B. 내가 무조건 B를 비리했잖아. 어, 내가 진짜 무조건 B를 비리했잖아. 이건 B, B 갔었어야 돼. 체임버도 있었고, B 갔었어야 돼. 어.
세이지 백이십, 세이지 백이십.
아! 다운. 나이스. 아이고, 얘들아. 아! 소바에 설치.
오, 코끼, 코끼리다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어, 아쉽다.
아, 총알이 없다. I'm light, I'm light.
코끼리 형 그 팬텀 스킨 가능해?
어? 그 이 킬 더 하면 내가 스킨 줄게, 여러분들.
따로 너.
어, 우리 좀만 더 열심히 해보자. 파이팅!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파이팅!
하고.
미드 하나?
아, 밑에 한 명, 밑에 한 명.
자기야!
아! 형, 밑에 한 명 있어.
아!
아, 쏘리.
형, 스킨.
세이지야. 형이 뭐라 그랬어, 아까?
이 킬.
한 라운드 이기면 줄게. 알았지? 파이팅!
<laughs> 아, 오케이.
음, 파이팅! 아, 제발, 진짜 제발. 아, 자, 진짜 이기고 싶단 말이야! <laughs> 어?
우리 B 가자.
야, 너 너무 대놓고 가는 거 아니야? 세이지야? 너 좀 위험한데? Hey, you. 거봐, 내가 위험하다 그랬지? 아니, 위험하다 그랬잖아! <laughs> 아, 진짜. 내가 위험하다 그랬잖아. 점프 checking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위험하다 그랬잖아. 씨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, 가보자, 얘들아. 괜찮아. 영 대 육이라도 영 대 칠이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파이팅 하자.
네.
<laughs>
이거 봐줘. 봐.
아니, 야! 아니, 야! 어떻게 쟤는 한 방에 맞추. 아무나 살려, 아무나 살려, 아무나 살려. 야, 사 등을 살리면 어떡해. 바이퍼 폼 절정이라면 왜 칠 킬에 멈춰있어. 체임버야, 싸닥쳐.
아, 뭐, 어, 쟤 뭐야? 너 뭐야! 아, 미안해. 너한테 한 거 아니야. 너한테 한 거 아니야? 아니, 헤드 맞췄잖아! 아니, 씨발, 헤드 맞췄잖아. 너 왜 안 밟았지? 야, 씨발, 진짜. 제트야, 씨발, 좀 죽어줘, 이 개. 좀 죽어줘, 씨발. 내가 먼저 헤드 맞췄잖아. 내가 먼저 헤드 맞췄잖아. 내가 먼저 헤드 맞췄잖아.
공격팀 승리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천 원 후원. 미션 때문에 던진 건가요? 감자 드세요. 안녕하세요. 뭐 필요하신 거 있나요? 일단 킬조이, 나 킬조이 잘해.
뭐야, 코끼리 아니에요?
네?
근데 지금도 보이는데?
아, 세면서 보고 있다고요?
네.
아, 안녕하세요. 그, 뭐 하실 건가요, 픽님? 오케이, 나이스. 연막 좋습니다. 화이팅 해보죠.
Nope.
연막이 없어요. 선생님들 연막이 없어요. 선생님, 선생님들 연막 없어요. 야, 이 새끼들아. 야! 야, 이 새끼들아! 아이, 씨발, 아이, 새끼, 아이, 야, 이, 아니, 아이, 아이. 아, <laughs> 짜증나. 너 지금 방송 보고 있지? 너 그런 거 하면 안 돼. 너, 너 임마. 미리 말하든가, 임마. 어, 일픽 너 임마 보고 있지, 지금. 그런 거 하면 안 돼, 임마. 오케이, 피계산 다 있고 여러분들 파이팅 하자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네, 여러분 파이팅. 여러분 이거 천천히 하자, 그냥 천천히. 정보 따면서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나 이거 파볼게. 나이스. 나 메인 갈게. 라스트 어딘지 몰라. 하이위 heaven nice. 좋았다, 좋았다. 오, 야, 팀원 개 좋은데? 야, 너네 왜 이렇게 잘하냐, 얘들아? 야, 진짜 나랑 맞는 팀원들 만나서 나 너무 좋아, 진짜, 얘들아.
그리핀 보이.
이번에 똑같이 하자, 얘들아. 천천히. 아, 봐봐, 다 내 말 따라주잖아, 얘들아. 이걸 원했다고. 나는 내 말만 따라주잖아? 게임 이겨. 진짜.
누굴 먼저 만날까?
뒤진다, 진짜로. 나 메인 먹어놓을게. 나무 하나. 들어와봐. 나 메인 보고 있을게. 그리마. 언더 들어가도 돼. 숏 하나, 숏 하나. 와, 아이, 숏 보다가, 미친. 헤븐 보다가. 오케이, 너무 잘하고 있어. 나이스야, 진짜 나이스. 어, 밴드스키 있지. 바로 받칠게. 자, 바로 받칠게. 고마워. 나이스, 이거지. 봐봐, 이렇게 팀이 잘해주면 이렇게 스킨도 무제한으로 제공. 이 얼마나 그 잘하고 있어. 브리핑과 스킨 제공. 딱 이거지. 어.
브리핑과 스킨 제공은 빠스.
<laughs> 이것도 실력이야. 마이크 키는 것도 실력이고 다 실력이야, 이것도. 내 메인에 있을게. 시장 하나. Nice. Last 씨티 거야, 씨티. <clears throat> 나이스. 말하는 대로. 봐봐, 브리핑 다 하잖아. 브리핑 다 하잖아. 이런, 이거 캐리지. 나는 안 움직여도 이 말로, 말로 위치 브리핑 다 예상, 예상 적중. 그럴 거면 그냥 관전하지. 뭐라 그랬냐? 사랑해? 오케이, 봐줄게. 나 Sheriff 하나 사줄 수 있어. eco, eco 하자, eco. 이번. 뭐냐?
타요 타요.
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.
<laughs>
A에 다 있어.
오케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아, 제발! 아! 진짜 못한다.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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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Nope. 미안해, 미안해. 미... 왜 진출해보내! 아, 매니저 걸어줬어. 아, 매니저, 아, 해체. 어, 나가. 아씨. 아, 짜증나, 씨.
다 됐어. 장치 작동 중단. 이동장치 파괴.
아, 하나 더, 하나 더, 미친. 아, 세 명이나 있어, 나무에! 왜 사이트에 세, nice, under, main 하나 있고, 숏 하나. 나무 하나, 숏, 라인 하나, 메인. 숏이야, main. Main, last main, last main. 그냥 빼자, 빼자, 빼자. 아, 너무 억까야. 무슨 나무에 세 명이나 있어. 드디어는 무슨 기대한 내가 멍청이다? 야, 야, 찌르기 어딨어, 야. 왜 없어? 왜 없어? 왜 없어? 한 번만 살려준다, 너. 야, 찌르기 너 한 번만 살려준다. Moving? Moving? 야, 야, 피해봐. 야, 무빙 해봐. 야, one, one, two 때릴게. 자, 피해봐. 잽 날린다. 자, 잽. 개새끼 나가. 일로와, 개새끼. 야, 딱 기다려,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어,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야, 다음 판 보여준다. 다음 판 보여줄게. 아, 뭐하는 새끼야. 뭐하세요, 세이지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신 차려! 세이지! 씨. 이거 구슬 먹을 사람 먹고. 구슬 먹어, 구슬. 브리치니 구슬 먹어. 아니, 브리치니 구슬 먹으라니까? 아, 구슬 드시라고, 구슬. 아니, 구슬 먹고 그냥 욕타만 지키면 되는데 왜.
공격.
나, 아, 나 강등전 아닐걸? 여러분들 가볼게요, 이제. 뭐, 얌찌야 보고 있었어? 너 이렇게 변태같이 몰래 보고 있니? 그렇게 변태처럼 보지 마, 얌찌야. 어? 너도 잘하는 거 보고 싶어서 왔구나? 레디언트한테 입터는 골드. 어쩌라고요? 예? 뭐 어쩌라고요? 예, 뭐 어떡하라고요? 코끼리야, 네가 일 대일 뜨면 만원 줄게. 일라라도 이기면? 그럼 할게. 일 대일 저도.
둘 다 미쳤어? 두, 들어와. 둘 다 미쳤어? 왜 골드 얕보지? 내가 당신들 일라라도 따면 어떡할 건데? 당신들 뭐, 뭐, 방송, 이제 방송할 수 있겠어? 내가 당신들 일라라도 따면 당신들 방송할 수 있겠어? 가능해? 들어와. 어, 들어와. 안 되겠다. 내가 참교육 시켜줄게. 레디언트 참교육 갑니다. 레디언트 참교육, 참, 참, 참교육 갑니다. 레디언트 참교육. 들어오세요. 오케이, 한번, 한번 매너. 어, 일라 매너. 다음 얌찌. 어, 얌찌 먼저 패고 가자. 나 팬텀 잘 써. 팬텀전 하자. 팬텀전. 나 팬텀 잘 써. 오케이. 얌찌. 시작. 존나 얍삽해. 다 써.
좋아, 할 수 있어.
오케이, 준비. 시작. 야! 야, 시작한다 그랬잖아. 야! 야비하게 하지 마라. 야비하게 하지 말라 했다.
여기 느낌 있네.
아, 미안. 아,
아니, 코끼리님.
예.
그, 코끼리님 총알은 살짝 휘나? 이 좀, 그, 직선으로 이렇게 꽂히는 게 아니라, 이 살짝 이 대각선이라든지, 이 자꾸 이 뒤에 벽에 막 몇 발이 꽂히는지 모르겠. 뭔, 예?
섹션님.
네네.
날아볼까?
일단, 일단 먼저 나오시죠. 이제 저는 말로 안 하고 행동으로 하는 편이니까, 그, 일단 나오세요.
아, 예. 네.
일단.
네, 시작하면 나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시작해주세요.
준비. 시작. 다음.
오!
얌찌 나와.
개고수인데. 어, 어, 나, 나 가면 되지?
얌찌 나와. 자, 나와. 준비 시작. 야!
아니, 근데,
<laughs> 뭐, 살살 해드릴까요? 뭐, 나도 셀프 해드릴까?
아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그게 아니라, 근데 팬텀에서 밴달로 바뀌셨네?
예, 예. 아니, 뭐, 팬, 뭐, 뭐, 팬, 팬텀도 하면 되죠. 예, 팬텀 합시다.
아, 아, 팬텀 하시고, 저 셰리프 한 번 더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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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뭐, 그, 강도 한 오십으로 해드릴게요.
예.
예.
아, 아예 백으로 하세요, 백으로.
<laughs> 아, 백으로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시작해주세요.
오케이. 준비, 시작. 그, 잠시 타임, 자, 그, 개짓거리 하지 마세요. 개짓거리 하지 마, 개짓, 예, 개짓거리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
예.
아, 아, 예, 예.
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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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, 다시 시작해주세요.
<laughs> 아, 좀, 아, 좀 하시네. <laughs> 아니, 어, 저 날카롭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, 그 좀, 좀 괜찮네, 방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좀 괜찮았어요, 방금. 좀 피킹. 어, 어, 좀 나쁘지 않았네.
아, 예, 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제 얌, 얌찌 가시죠. 예.
아니, 뭐, 갑바도 없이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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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 되나?
그, 섹천님. 그 얌찌 타임이니까 좀 입 좀, 좀, 알, 뭔 말인지 아시죠?
<laughs> 아니, 아, <laughs> 아니, 아니.
존나 야배. 나가. 나가. 방종할게요, 여러분들. 어.